아영아. 어? 아니, 그래. 이러니까 얼마나 좋아. 그래, 욕을 안 하니까 정말 고급져 보이네, 우리 아영이가. <laughs> 그치? 우리 아영이 맨날 아, 씨발, 씨발, 막 지랄, 저지랄. 아니, 이거 안 하니까 얼마나 예뻐. 예뻐. 우리 예은이가 진짜 성격도 너무너무 좋고 너무 착해요. 그래서 얘가 지 남친한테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. 지금 남친 있거든요. 그치, 예은아?
예은이가 너무 착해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사귀자고 하면 다 사귀는 거야.
네, 맞아요. 그냥 죄송해요, 삼촌.
현영아! 아니, 너 스무 살 많은 오빠랑도 사귀어봤잖아.
아, 현영아, 너 그 첫사랑 곧 환갑이랬나?
맞다. 그래, 그 김춘배옹?
아, 여기 왜 나오는데 여기서?
인플루언서 맞죠? 와, 실물이 더 이쁘신 것 같아. 아, 팔로우 진짜 많잖아요.
얘가 워낙 팔로워도 많고요. 뭐 아는 사람도 많고 발이 넓어요. 마당발이에요. 그래서 발이 존나 커요.
나 그때 수영장 갔을 때 나 진짜 다리 오리발끼인 줄 알았잖아.